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격 대응만큼 내부 보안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내부자 중에 악의적 공격자가 존재하기도 하고 본인이 모르게 감염되거나 실수로 공격하기도 합니다. 물론 내부에서 발생하는 공격을 막는 보안 솔루션은 많습니다. 그러나 제로 트러스트 보안 모델을 다층적, 다면적으로 생각해보면 공격자는 어쨌든 네트워크에 접속해야 합니다. 피씨, 아이피 카메라, 브이오아이피 폰 등 사용자 단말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장치는 뭘까요? 바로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파이오링크는 스위치에 보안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바로 티프론트 클라우드 보안 스위치인데요. 일반 스위치와 달리 내부 네트워크에 특화된 전용 보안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클라우드 보안 스위치는 유해 트래픽을 탐지하고 차단합니다. WannaCry 같은 에스엠비 프로토콜 취약점을 이용한 랜섬웨어도 있고 그 밖에 디도스 공격을 야기하는 botnet, 과다 트래픽, 화면을 그대로 가로채는 에이알피 spoofing 등이 있습니다. 관리자는 T컨트롤러 대시보드를 통해 각종 보안 이벤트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기간 동안 어떤 공격이 발생했는지 주요 공격자, 주요 공격 대상 top 정보를 보여주고 보안 로그 메뉴에서 발생한 시간, 발생된 스위치, 포트, 그리고 공격 유형에 대한 부분을 상세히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입장에서 본인이 인지하지 못한 공격이 네트워크 접속을 시도하려다가 차단되는 경우 이용하는 브라우저에서 공격 정보 알람을 받게 됩니다. 이때 유해 트래픽만 차단된 것이라서 다른 서비스 업무는 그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port scheduling 기능을 통해 특정 시간, 예를 들어 퇴근 이후나 주말에는 네트워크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으며 악성 프로그램이 많은 유해 사이트 접속을 차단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이 적절히 적용된다면 네트워크로 확산하는 보안 문제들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겠죠? 취약한 내부 네트워크 보안, 클라우드 보안 스위치를 통해 보다 쉽고 안전하게 관리해보세요.